자, 안녕하십니까. 신원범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오 번 안면마비입니다. 일명 구안와사랍니다. 구안와사. 구안와사 또는 뭐라 하냐면 Bell's palsy라고 합니다. Bell's palsy. 자, 이게 어, palsy라는 것은 마비란 뜻이고 벨이라는 사람이 이거에 대한 학문적 근거를 만들어놔서 Bell's palsy라고 부릅니다. 예전에 말입니다. 그 다리밑돌에서 얼굴을 대고 자면 우리가 얼굴이 입이 돌아간다 라고 표현했었던 찬바람이 들어와서 찬기가 들어와서 오는 거죠. 사실은 이 안면마비라는 것은 안면신경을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안면신경이 우리가 알고 있는 뇌신경은 열두 개가 있습니다. 열두 개 뇌신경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안면신경은 칠 번 뇌신경입니다. 칠 번 뇌신경인데 안면신경이 분포하는 것은 피부의 얕은 면에 분포합니다. 그래서 이 얕은 면에서 분포하는 이 안면신경에 문제 오는 질환 중에 하나가 구안와사인데, 사실은요, 얼굴의 변화를 치료할 수 있는 근육은 교근부터 답을 찾습니다. 교근. 근데 교근은 전제 조건이 측두근을 풀고 나야지 교근이 잡힌다. 왜? 교근의 지배신경은 안면신경과 삼 차 신경이 같이 지배한다. 자, 그럼 삼 차 신경은 어디에 있겠어요? 얼굴의 심부에 들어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안면신경은 겉에 부분에 있고 삼 차 신경은 안쪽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객들에게 관리할 때 반드시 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얼굴 쪽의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는 테크닉을 쓸 때는 얼굴에서 통증이 좀 심할 것이고 모세혈관이 터지거나 얼굴에 멍이 들 수 있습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얼굴을 케어하려면 우리가 말하는 세게 하고 강하게 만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면신경까지 자극이 들어가는 그 안에 있는 삼 차 신경의 자극이 돼야지 치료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안면마비는 단순하게 마비적 개념으로 봤을 때는 눈으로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왜? 첫 번째, 자기도 모르는 상황에서 마비감이 와요. 갑자기 물을 마시다가 물이 지리리 흘러요. 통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마를 봤더니 한쪽의 이마의 주름은 잡히는데 한쪽의 이마의 주름은 잡히지가 않아. 그리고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눈이 안 감기고 아예 이오우가 안 됩니다. 구안와사는 통증이 없습니다. 마비감도 자기도 모를 상태에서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양쪽의 이마의 주름이 다 잡히면서 얼굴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씨브이에이, 뇌혈관 질환의 문제가 생겨서 오는 중풍성에 가깝다. 중풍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뇌졸중이라는 단어랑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뇌졸중은 뇌경색과 뇌출혈을 포함한 게 뇌졸중이죠. 그래서 중풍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이게 이게 가운데 중이 아니라 명중하다 중자로 봐야 됩니다. 명중하다. 몸 안에, 내 몸 안에 이렇게 장부들이 서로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갑자기 장부에서 어떤 변화에 의해서 얘가 탁 건드려졌어. 내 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난 바람이 내 몸을 공격한 게 중풍이에요. 우리는 야, 그분 풍 맞았대. 이걸 잘못 생각하면 나가서 바람 맞았어, 이게 아니라고요. 내 몸 안에 있는 장부들에 있는 위치적 요소에서 서로 힘의 균정, 균제가 깨져서 한쪽으로 힘이 쏠린 거죠. 이것 때문에 내부의 장부가 서로 연관돼서 힘으로 나눠주는 이유 중에 하나 이게 있죠. 사상체질, 위의 기능이 약해. 장부의 기능상 간의 기능이 강하면 이거는 태음인적 요소가 나오는 거죠. 그런 것처럼 각자 자기의 영역을 가지고 있는 범위 내에서 외부의 힘의 방향에 의해서 어떤 충격이 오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중풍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중풍은 결국 뭐다? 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양쪽 이마에 주름이 잡히면서 입이 틀어지거나 돌아가면 이거는 중풍성이다. 그런데 감각이 없는 상태에서 입이 틀어지면서 한쪽 이마에 주름이 잡히고 그리고 한쪽 이마에 주름이 안 잡혔다? 이거는 구안와사, 벨스파지다. 그럼 여러분들이 예전엔 말입니다. 침을 맞거나 치료를 하거나 여러 가지 현상을 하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달리는 버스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브레이크를 밟죠. 브레이크를 밟으면 일정한 거리만큼 가서 서는 거리를 우리는 제동거리랍니다. 제동거리. 자, 제가 구안와사가 이제 막 시작돼서 입이 막 돌아가는 사람을 아무리 치료해도 입은 돌아갑니다. 왜? 달리는 버스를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그 자리에 멈추지 않으니 일정한 시간만큼 돌아간다는 거죠. 근데 열심히 관리하면 어떻게 된다? 다시 돌아온다는 거, 좋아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안와사 고객이 왔을 때 내가 오늘 관리한다고 바로 돌아오지 않는다. 달리는 차를 세워서 원래대로 돌리려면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 있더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면 이게 애매할 때가 있어요. 이, 이 사람이 고객이 왔는데 보톡스를 맞았대, 이마에, 평소에. 그래가지고 이마에 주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잡힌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 그래서 이분에게 병원에 가서 뇌혈관 사진을 찍어보세요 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고객이 물어봐요. 뇌혈관 사진이 뭐예요? 라고 묻습니다. 그때는 엠, 알, 에이를 찍으라 하셔야 됩니다. 엠알에이. 그런데 여기다가 제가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목에 엠알아이도 찍어보세요. 이건 목 쪽에. 어, 목의 흐름, 신경의 흐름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 목 쪽에서 신경에 문제가 와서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도 구안와사 증상에 뭔가 더 얹어지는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또는 머리에도 엠알아이, 엠알아이를 같이 찍습니다. 엠알에이는 약물을 주입해서 혈관을 보는 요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안와사가 오게 되면 병원에 가서 엠알에이나 엠알아이를 같이 찍어서 반드시 혈관계 문제가 없는지 본 상태로 보고, 그리고 구안와사가 있으면 이제 어떻게 치료한다? 교근을 중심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자, 마비가 된 쪽은 쭉 펴지고요. 마비가 안 된 쪽은 이마에 주름이 잡히겠죠? 그러면 어떻게 관리해야 되겠어요? 첫 번째, 교근을 중심으로 움직여야 된다. 입에서 교근으로, 코에서 교근으로, 눈에서 교근으로 수기요법을 해주고 껌을 씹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써서 여기에 따뜻한 기운의 에너지를 돌려줘야 되고, 눈을 감는 연습을 해주는데 눈이 안 감깁니다. 그러면 만약에 눈이 감기지 않으면 이 안구가 건조해져요. 그래서 거즈에다가 어, 생리식염수 같은 걸 적셔서 눈을 덮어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와사가 풀리고 나서 눈이 급격히 안 좋아지는 케이스가 오는 경우는 수분기나 기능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구안와사가 오래가 되면 입 쪽에 치아에도 문제가 생기고 잇몸에도 문제가 생겨서 치아가 들뜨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예인들 보게 되면 저분 구안와사 오래전에 알았구나 라고 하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 얼굴 보게 되면. 그런 연예인들 몇 분 계십니다. 그래서 구안와사라는 증상은 예전에는 진짜 뭔가 이 신경계통이나 뭔가 문제가 있을 때지만 요즘은 그게 아니에요. 스트레스에서도 많이 오고요. 스트레스, 아이들도 구안와사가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틀린 거죠. 옛날에는 찬바람 때문에 신경에 문제가 왔지만 이제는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되면 중풍하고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세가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하나는 에스티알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에스티알. 요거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두 번째, talking about. 말을 했을 때 이 사람하고 나하고 말이 전달이 돼야 돼요. 예를, 예를 들면 어, 나원숙 씨 어디 사세요? 했더니 나원숙 씨가 음, 난 몰라요. 뭔가 자기의 의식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안 돼. 어? 세 번째, 라이즈, 팔이 안 올라가요. 이게 에스티알이고, 미국에서는요, 어, 이런 단어를 써요. Fast. 외국에서는 facial, 얼굴 근육이 늘어진다. Facial weakness. 두 번째, arm weakness, 팔의 힘이 빠진다. 세 번째, speak problem. 말을 하는데 어눌해져. 진짜 여러분들 그 뇌혈관 질환 환자들 보게 되면 어눌하죠. 또 하나는 머리에서는 생각이 나는데 입에서 혀가 돌아가면서 이게 뭔가 안 나와. 다시 얘기하면 혀 앞쪽에는 안면신경과 연관되고 뒤쪽에는 삼 차 신경쪽하고 연관돼서 구안와사는 문제가 생기면 혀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요. 오케이. 그래서 이 구안와사 환자나 약간 뇌혈관 질환 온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할 때 자꾸 혀를 빼요, 바깥으로.
잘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구안와사나 뇌혈관 질환을 오랫동안 앓아서 얼굴에 마비가 온 사람들은 말하는 도중도중 안에 자꾸 혀를 빼면서 얘기합니다. 왜? 혀가 안에서 돌아야지 말이 발음이 돼야 되는데 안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어, speaking problem, T는 뭐냐면 타임아웃, 시간 없어, 빨리 병원으로 가. 사람은 의학적으로 살릴 수 있는 시간을 골든타임이랍니다. 어, 뇌혈관 질환은 세 시간이 되게 골든타임이라고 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사람들 입장이면 주변에 누가 있으면 어, 일일구를 부르든 병원에 갈 때 뇌혈관 질환이 의심이라 얘기하면 빨리 검사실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멀쩡하거든요. 피난 데도 없고 없으면 기다리세요가 돼버리잖아요. 시간이 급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FAST, facial weakness, arm weakness, speak problem. 세 번째 타임아웃, 시간이 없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최소한의 의학적 시간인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가서 조치를 받아라. 그러면 아무렇지 않은 일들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케어를 할 거냐, 케어. 일단은 순환이 돼야 됩니다. 순환. 그러기 위해서는 얼굴과 머리 쪽에 올라가는 혈액순환과 연관되는 근육이 흉쇄돌근, 두판상근, 양쪽에 어깨에 있는 견정의 우물정자, 등의 근육, 종아리죠. 또 호흡을 통해서 횡격막의 움직임과 기본적인 요소, 모상건막 풀어줘야 되겠죠. 얼굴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구안와사는 얼굴 자체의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전체의 흐름과 소통을 풀어주고 모상건막, 견정, 흉쇄돌근, 사각근 이 라인을 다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따뜻하게 하면서. 만약에 이제 병원에 물리치료실에 가게 되면 여기다가 이에스티나 텐스로 전기 자극을 주면서 계속 근육의 움직임과 흔들림을 줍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뭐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니까 어떻게 된다? 손으로 계속 바이브레이션을 주거나 당겨주거나 또 삼 차 신경에 자극을 주기도 합니다. 자, 참고로 얼굴에서 오는 구안와사 말고 또 이런 증상이 또 있어요. 삼 차 신경통은요, 통증이 옵니다. 요즘 또 무서운 질환이 오는 게 있죠. 대상포진이 얼굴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대상포진의 통증은 제가 경험은 안 해봤는데 어마무시한 통증을 호소한다고 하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버텨서 될 일이 아니다. 의학적 도움과 병원을 가서 케어해줘라. 자, 구안와사 마스크 쓰셔야 됩니다. 따뜻하게 어, 껌 씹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비된 쪽에서 교근 방향으로 계속 수기적 요소를 케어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구안와사는 전신 내 치료적 관점에서 팔 대 키워드의 관점을 두고 수기요법으로 적용하면 진짜 많이 좋아집니다. 단 환자의 마음, 클라이언트의 마음이 당장 뭔가 원래대로 돌아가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객 자체가 이 얼굴이 돌아가고 외형이 틀어지면 대인기피증이 생깁니다. 그걸 여러분 잘 케어하면서 집에 있어봤자 낫지 않는다. 여러분의 케어, 전신 케어와 혈액순환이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안면마비 구안와사 Bell's palsy였습니다.